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곳이 광주에 있는 매매단지에 왔습니다. 부산에서 광주까지 수원에 있는 SKV1이라는 부산에서 경기도 용인으로 구매대행하러 나왔습니다. 구매대행하러 나왔습니다. 구매대행하러 나왔는데요. 옆에 있는 차량을 저희 구독자님께 추천드리러 왔습니다. 자, 오늘도 구매대행하러 왔습니다. 올뉴쏘렌토 차량이고요. 차량이 어떤지 한번 점검하러 왔는데, 구매대행 의뢰주신 구독자님께서 주행거리는 10만 킬로를 좀 넘어도 괜찮으니까 소모품이 잘 교체된 차량인지 아닌지 확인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그런 거 확인 또 잘하죠. 그래서 실제 시운전도 해보고 또 컨디션을 좀 확인한 다음에 카센터나 아니면 리프트 있는 곳에 가서 하체 점검을 할 예정입니다. 우선 좀 달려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가속력 좋고요. 밟아보면 이런 터보 차량들, 디젤 차량들은 뒤에서 가속력이 쫙 붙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뭔가가 뒤에서 끌어당기면서 좀 안 나간다, 이런 차량들은 흡기 관련 계통이 좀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지금 약간 운전을 해본 결과는 흡기 계통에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하체 쪽의 느낌을 말씀드리면 과속 방지턱을 지금 지날 때나 아니면 울퉁불퉁한 도로를 지났을 때도 특별하게 하체에서 들려오는 찌극찌극 소리나 뭐 기분 나쁜 소리는 들리지 않습니다. 자, 잠시 쉬어갈 때 차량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올뉴 쏘렌토고 2.2 이륜구동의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옵션 굉장히 괜찮고요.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이 2015년 말에 등록된 2016년형이고요. 안개등 보시면 4구짜리 안개등, 신형 안개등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주행거리가 11만 9천 킬로 주행했고요. 무사고 차량, 판매금액 1,800만원 짜리 차량입니다. 자, 이제 한 바퀴 돌아봤으니까 하체 점검하러 카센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하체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가 30%에서 40%밖에 안 남았습니다. 뒤에 브레이크 패드는 굉장히 짱짱하고요. 뒤에 쇼바 터진 데 없고 부식 없습니다. 뒤쪽에 사고 흔적 전혀 없고요. 부식이 우선 없으니까 굉장히 깨끗해 보이네요. 이런 볼트 같은 데 보시면 볼트 부식도 없고요. 이 뼈대 부분에도 부식이 없습니다. 차고 조절 높이 센서가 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HID 헤드램프 장착됐고, 이런 부싱 종류에도 크랙 없이 깔끔합니다. 19만 킬로, 이제 거의 20만 킬로 다 돼가는 차량이거든요. 앞 타이어는 80%, 90% 정도 남은 새 타이어고요. 앞에 브레이크 라이닝은 한 50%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에 lower arm은 한 번은 바꾸셨어요.
양쪽으로 lower arm이 바뀌었고 tie rod end도 한번 바뀐 것 같고요. 조인트나 쇼바는 바뀌진 않았는데 아직까지 짱짱합니다. 여기 또 바뀐 게 있네요. 오무기어가 한번 바뀌었습니다. 자, 가운데 터보에서 내려오는 파이프에도 지금 터보 좀 누유 없는 걸로 확인됐고요. 엔진 헤드 쪽에도 지금 누유 없습니다. 자, front case. Front case 깔끔하고요. 벨트가 바뀌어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위에서 한번 더 확인할게요. 소모품은 굉장히 잘 바뀌어 있네요. 자, 옆에 보시면 front case 쪽에 작업이 한번 돼 있던 것 같네요. Front case가 지금 벗겨져 있어서 새로운 실리콘이 발라져 있습니다. Front case 누유도 요 차량을 잡았고 밑에 water pump도 한번 교체가 된 것 같아요. 어차피 front case 작업하면 water pump 교체하는 건 기본이기 때문에 같이 교체가 된 것 같습니다. 자, 하체 점검에 이어서 이제 엔진룸 상태를 볼 건데요. 엔진룸은 뭐 크게 보나마나 아까 하체에서 다 확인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요약하면 바깥 벨트 세트가 교체되어 있습니다. 밑에 반대쪽에 하얀색 보이시죠? 이게 벨트가 거의 새 거라는 뜻이고요. 베어링이나 tensioner도 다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부동액 양은 충분하고 아까 부동액 확인해 봤을 때 부동액 색깔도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엔진오일 관리가 얼만큼 잘 되어 있냐면 밑에 그러니까 디젤 엔진오일은 새 엔진오일을 넣으면 이렇게 검은색으로 변합니다. 근데 아래쪽에 이렇게 닦아보면 지금 굉장히 깨끗하죠. 때가 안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오일도 관리를 잘 하셨다 생각이 들고요. 인젝터 쪽에 누수가 없습니다. 인젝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게 터보고요. 터보에 들어간 호스나 파이프 쪽에도 누유 없습니다. 보통 터보에서 질질 새는 차량들이 엔진오일 관리가 안 돼 있다는 뜻이거든요. 브레이크 오일이 굉장히 투명하죠. 브레이크 오일 양 충분하고 브레이크 오일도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엔진오일은 바로 교체하셔야 되겠네요. 엔진오일은 교체 주기가 다 됐습니다. 그래서 구입하시면 엔진오일 한번 교체하시고 20만 킬로 되면 미션오일 교체하시고요. 배터리 보시면 로켓 배터리인데 AGM 배터리네요. AGM 배터리가 굉장히 비싼 배터리는 보통 20만원 좀 넘는 거거든요. 7만원, 8만원짜리가 아니고 굉장히 비싼 배터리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차량에 대해서 관리도 잘 하셨고 또 소모품 교체도 꾸준히 하신 것 같아요. 아까 하체 정비한 거 보니까 하체를 잡아주는 뼈대나 아니면 소모품을 꾸준히 잘 교체하신 차량입니다. 자, 외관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외관은 여기가 지금 야외 주차장이라서 먼지가 좀 앉았고 요런 때 같은 흔적들이 있는데 아마 들어올 때 광택을 한번 냈을 겁니다. 앞범퍼 쪽에는 도색 흔적이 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도색이 날렸던 흔적이 있는데 앞범퍼는 도색이 한번 들어간 것 같고요. 휠 기스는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크롬, 있다. 이렇게 휠 기스가 좀 있네요. 이게 잘하면 지워질 것 같은데 그렇게 흔적은 좀 남을 것 같아요. 뒤쪽에도 휠기스가 있네요. 이 크롬 휠 자체가 비쌉니다. 휠기스 때문에 휠을 바꾸실 것 같으면 한 짝에 19만원 정도 합니다. 자, 나머지 외판 부위는 흰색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이색 현상은 없습니다. 뭐 색깔이 다르거나 하나는 진주색이고 하나는 흰색이고 뭐 이런 거는 없습니다. 자, 노블레스 스페셜이라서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마련되어 있겠죠. 자, 몇 인승 차량이냐면 요건 5인승짜리 차량이네요. 뒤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수납 공간 빼면 이렇게 다 드러내집니다. 자, 안쪽에는 놀래라. 생쥐 죽은 건 줄 알았네요. 고구마입니다. 네, 생쥐가 아니고 고구마입니다. 100원짜리는 여기 놔둘게요. 아, 진짜 생쥐 죽은 것 같죠? 자, 아래쪽에 바닥 쪽 볼까요? 자, 바닥 쪽에 물이 고여 있었다거나 아니면 볼트가 부식된 흔적 없이 깔끔합니다. 자, 트렁크에 짐을 많이 실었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는데 여기 플라스틱 마감재에 약간 끓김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깨끗한 느낌입니다. 위에 천장 부분도 마찬가지고 뒤에까지 에어백이 다 장착이 됐네요. 커튼 에어백은 A pillar, B pillar, C pillar 뒤쪽까지 다 있고요. 자, 이번 차량 구매 대행 의뢰해주신 구독자님께서 시트 상태를 좀 자세히 봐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방석 부분은 다른 차량보다는 좀 진하게 사용감은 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보시면 지금 약간 달아있죠. 등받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사용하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거는 간단하게 복원이 가능하니까 요 흔적만 없어지지 깔끔해지진 않지만 이런 흔적이 보기 싫으시면 시트 복원을 하시면 됩니다. 금액이 3만원에서 한 5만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반대쪽 가서 비교해 볼게요. 자, 조수석 쪽에 왔습니다. 조수석 쪽에는 그런 흔적은 없네요. 사용감이 훨씬 좀 덜한데 이렇게 때 같은 게 약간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요 등받이처럼 깨끗해야 되지만 많이 사용했던 이 방석 부분에는 어쩔 수 없이 이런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19만 킬로 정도 주행했으면 요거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 하신 다음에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함께 옆쪽에 보시면 220V 아울렛 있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 되어 있습니다. 자, 전화 바꿔 끌 수 있는 블루투스 기본으로 되어 있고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습니다. 버튼 시동 스타트. 주행거리는 11만 9,531km 주행했습니다. 당연히 오토 라이트와 함께 오토 와이퍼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좀 아쉽다면 아쉬운 게 사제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지금 너무 눈부셔서 잘 보이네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아래쪽에는 좌우동이 풀 오토 에어컨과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USB AUX 잭 12V 아울렛 되어 있고, 화재 내비게이션과 함께 블랙박스 때문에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차량 아래쪽에 장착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다른 걸로는 배터리 방전이 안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기어봉 밑에 쪽에는 전방 센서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이런 기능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작동 상태 굉장히 좋고요. 썬루프는 꼭 열어보십시오. 열고 닫히는 속도가 이렇게 일정하고 좀 빨라야지 괜찮다는 겁니다. 자, 뒤쪽에는 송풍구인 에어 벤트와 함께 220V 아울렛, 그렇죠. 그 다음에 USB 충전용 포트가 이렇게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얘는 12V 아울렛이네요. 자, 조수석의 walk-in 시스템, 그러니까 조수석에 누군가 타면은 이렇게 조절하면 조수석의 등받이랑 앞뒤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앞쪽에는 담배 핀 흔적 없고요. 담배빵이나 담배 냄새 전혀 안 나는 깔끔한 패밀리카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옆에 있는 올뉴쏘렌토 흰색 차량, 파노라마 썬루프 있는 관리 상태 좋은 차량의 구매 대행 모두 마치겠습니다. 구매 대행 의뢰주신 저희 구독자님께 굉장히 감사 인사드리고요. 이번 차량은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이라 하면 시운전했을 때 굉장히 성능이 좋았고요. 소모품 관리가 잘 돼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단점이 외관의 휠 기스입니다. 일반적인 휠이라면 적은 비용으로 복원이 가능하지만 크롬 휠은 좀 비쌉니다. 그래서 보통 새 제품이나 중고 제품으로 교체를 하는데 그거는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구입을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파는최부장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또 좋은 정보로 다가가겠습니다. 구매 대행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차량을 제가 추천드리건 아니면 궁금한 차량이 있으면 저에게 차 번호를 알려주십시오. 차량 있는 곳에 와서 차량을 점검한 다음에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지켜봐 주신 저희 구독자님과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매 대행을 해주신 구독자님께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